저기 페인트 잘 해놨다.
오, 날씨 좋다.
그 페인트 색깔인데?
어디? 아, 저희도 밥 먹고 한번 볼까?
뒤에.
지금 들어오래.
우리 들어오라고?
들어오래. 어. 카톡 왔어. 여기가 유명한 집인가 봐. 응, 얘는 내려서 들어가. 어, 좋다.
유나 이게 뭔지 알아? 유나 이게 뭔지 알아? 이거.
어떻게 알았어? 김현주? 산삼도 주네. 산삼 빨리 먹어. 아, 아. 누나 손, 손 좀 치워주세요.
이거 얼마 해줄? 맞습니다.
네.
고기 잘 거야.
응.
유나 이거 봐.
여기는 군대에서 쓰는 비행기가 다니는 비행기.
유나야 저기 새 보여? 새? 유나 여기 닭 새 보여? 저거? 새 맞지? 보여? 오빠도 보여? 저기 보여?
어, 보여.
고양이 같기도 하고. 어, 저거 새 맞지? 그치 그치 보여?
새 맞아, 새 맞아. 누나 재밌어? 재밌어. 아, 나 재미는 있다 있을 거야. 지금은 버스를 타고 에어쇼 가는 길.
멋있다 아저씨.
우와. 우와, 얘, 얘 봐, 얘 봐, 얘 봐. 어, 헬기 또 있어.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이지. 헬리콥터도. 이 비행기들도 다시 돌아온다. 멋있지 않아?
손 흔들어 줘. 손 흔들어.
다.
이제 뜨는 거야. 오, 잘 안 보여.
안 하고 오는데 왜?
여기 보이지, 롱? 우와.
와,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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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유나 저거 봐. 와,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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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오, 유나 변경했어. 모양 변경했어.
우와, 뒤집었어.
아빠 유나가 한 바퀴 돈다 말했지?
아.
와, 유나 저거 봐, 저거 봐.
우와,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우와.
우와.
지렸다, 지렸어.
우와.
아빠 하트 그릴 것 같아.
어?
미쳤다.
동그라미 그리는 것 같아.
어.
하트 그리나?
어, 그런가 보다, 유나야.
그런 것 같아. 하트 그리는 것 같아. 하트 그리는 것 같아. 이거 봐.
올라간다.
어. 지금 남아있어. 하트 그리네.
아닌가?
아닌가?
가서 가까이서 보면 되지 않아?
어, 떨어진다, 이제 떨어진다.
가서 가까이서 보면.
유나 하트 그렸어.
누나와 같이 하트 그린다고.
어. 와, 큐피드 화살까지 있어.
어?
화살, 화살. 어린이집에서도 오네? 오, 빙빙 도는데. 어, 뒤집어졌다. 우와. 운전, 운전 잘하는데? 나 허리 펴고 해.
하늘로 올라가야지. 하늘로 올라가야지. 떨어지잖아. <laughs>
근데 이걸 화면으로 보니까 더 이쁜데?
지금 몇 시야? 세 시 십오 분이네. 잘 와서 잘 보고 간다, 그지? 그지? 여보, 잘 와서 잘 보고 간다고.
어, 너무 만족스러워.
응.
내년에 또 오자.
어.
유나야, 저기 하나 비행기 뭔가 오는데?
어, 저 비행기도 지금 착륙하나 보다.
아, 나는 빠져버렸어.
빠져버렸어. 유나, 우리 섬에 가는 거야.
두근두근 뭘까요?
와.
마법에 걸린 것 같아. 두근두근 콩닥콩닥. 나도 몰래.
섬이 많으니까 바다가 예쁘다.
그러게, 유나야, 뒤에 봐봐. 섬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많다. 오빠 여기도 행사를 했었나 보다. 지금 밑에 보니까 천막이 많네.
음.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렇게 많아, 유나?
아니야, 주님께 기도했네. 기적 기도에 콩밥덩이 창문 열고 방자지 때 빗물로 기도했네.
염소. 여기 동물 있어, 유나야.
비눗물로 기도했네. 비눗물로 기도했네.
유나야, 보여? 염소도 있고
태양이 샀다.
새도 있다.
태양이 샀다.
어, 하마! 오빠 하마 너무 불쌍해. 너무 작아.
바다가 끓는다.
그치?
아, 그렇네.
너무 작다.
맹맹
공간이. 어, 양이다. 네.
태양이 샀다. 태양이
너무 뜬금없다, 하마는.
얘네 뭐야, 얘네?
어? 이거 뭐야? 염소.
염소 아닌 것 같아. 오빠 이거 차. 아니다. 또 어떻게 보면 좀 이쁘다고 생각.
예쁜데, 저건? 응?
외국에서 보면 이것도 우리나라의 그 그런.
응.
아, 눈이.
자, 여기가 스위스입니다.
유나 올라가면 눈이 있대.
진짜?
아, 우리 여기
없는데.
만년설이 있어요, 만년설.
아빠랑 먹으러 갈까?
근데 진짜 이쁘긴 했어, 오빠.
어.
여기가 만년설을 가러 가는 건데 무슨 말이야?
봐봐, 풍경이 얼마나 예쁘고 자연이 얼마나 경이로워.
윤, 유나도 거기서 눈 아빠랑 먹고, 그지?
먹어본 적 없잖아.
먹었잖아. 뭐야, 많이 올라가야 돼. 자, 아, 조금만 더 가면 돼. 거의 도착한 거지 뭐. 우와, 멋있다, 전망대. 이게 감기가 안 나서 조심해. 어.
걸어 올라오는 데가?
절로 또 내려가는데. 어.
어? 왜?
어, 뭐야.
뭐 말랑이야?
누가 열매에다가 그림 그려놓은 것 같지?
아니야.
아, 진짜 열매야?
열매인데?
가짜인지 보자.
가짜야?
손을 만져.
만져봐.
아, 만지지 마!
아니, 만져봐. 왜?
곰팡이 있으면 어떡하게?
아빠가
손 닦으면 되지.
유나 손 닦아!
안 만졌는데?
아직 안 만졌대. 아빠 먼저 내려갈게.
엄마 손 닦고 내려.
엄마 손 잡아.
때
이제 대구로 갑시다.
근데 세대들이
뭔가 경남 사천 여행은 당일치기로 끝나네.
어, 당일치기 괜찮아.
어.
지금 딱 집에 들어가면 시간 딱 괜찮아.
아빠 세대인데?
어.
세대인데
가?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너무 갖고 싶으니까 이거 내 거 이러는 거래.
음. 네, 그래서 지금 우리 떡볶이 먹으러 다 왔어.
슬플 때였다. 왜? 왠지 알아?
왜?
태우는 아직 자라고 있는 시기라서 이렇게 원래 자주 하니까.
응. 응.
유나도 어렸을 때 아빠 배 계속 때리고 다녔잖아.
넌 지금도 때리잖아. 아빠 괴롭히잖아.
어, 어릴 때 이렇게 배우는.
음.
어릴 때들 계속 맞고 살지. 그리고 태우는 맨날 맞아가지고 이런 거 배우고 살아.
만두.
안에 들어가 보시죠.
맛집. 안녕하세요. 오. 떡볶이 이 인분.
아, 떡볶이 만두 이렇게 해서 저렇게 시킬까?
아, 달떡?
어. 왜, 왜, 왜?
저기.
자, 이렇게 좀 오래된 이거를 먹어보겠어.
응.
이게 제일 오래됐어, 여기서.
나 어렸을 때 대구 살았을 때 그 떡볶이 마시면 딱 좋겠다.
뭐가 오래돼?
너무 흐물거려.
그래서 맛은?
그 찌개에 들어가는 떡볶이 맛?
음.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떡볶이 맛?
유나도 한 입 주자. 유나, 너는 왜 젓가락 없어?
달달하다.
응, 이렇게 해서 구천 원이면 진짜 가성비도 좋아.
누나는 누나가 챙길게요.
먹어봐.
립 메이크업 들어갈게요. 이 틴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과 세계적 명품 브랜드인 다람다람이 협업하여 제작한 틴트로서 전 세계에 딱 세 개가 제작했는데 제가 그 세.
유나야, 어디가? 유나, 은빈.
맞아. 아니 사람들 다 있는 거야.
어, 아니 시켜놓고 한 바퀴 돌고 오죠. 어.
아, 저기 차에 있는데 은빈이는 아마 안 입을 거야.